These are my these are my my 치맥 buddies. And and ladies and gentlemen, my good friend Jay, my good friend E S. Say hi to my friends.
안녕하세요. 이재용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, 근데 왜 이렇게 아이폰이 많아요? 오늘 제가 여기 오게 된 것도 엔비디아가 어, 삼성의 중요한 고객이고 전략적인 파트너인라서인 것도 있지만 진짜 이유는 아, 우리 친구 젠슨이 제 친구라서 왔습니다. 젊음과 열정이 가득한 이 지포스 행사에 참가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정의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제가 좀 생긴 거는 들어 보여도 두 분 다 저희 형님이시고요. 저는 앞으로는 차에서 더 많은 게임을 할 수 있게 저는 꼭 할 거고, 여러분들도 게임 많이 하셔서 엔비디아도 잘 되고 저희도 더 잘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동시에 한번 가볼까요? 그럼 서로 three, two, one!